물리학에서 말하는 뉴턴의 운동 제1 법칙으로 관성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관성의 법칙이 뭐냐면 모든 물체는 한번 운동하면 계속 운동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외부의 힘이 가해지지 않으면 이 물체는 일정한 속도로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공을 한번 굴리면 이 공은 멈추지 않고 영원히 앞으로 가려는 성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러분, 현실적으로 우리가 공을 한번 굴리면 여러분, 이 공이 영원히 굴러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조금 가다 이 공은 금세 멈추고 맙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구에는 어떤 공기의 저항이라든지 표면 마찰력이라든지 이처럼 역작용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한번 운동하면 계속 운동하기를 원하는 그 성질보다 이 마찰력이나 외부의 어떤 공기 저항들이 더 강하기 때문에 공이 금세 굴러가다가 멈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설명을 들을 때 우리의 영적인 원리도 이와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때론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또 주님을 향한 마음이 새로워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낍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그 은혜에 거하기를, 그 은혜에 살기를 원하는 그 갈망하는 힘보다 그 마음을 계속 억제하고 시험에 빠뜨리고 외부에서 공격하는 어떤 외부의 힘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한 번 받으면 죽을 때까지 그 은혜를 유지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이처럼 영적인 관성의 법칙이 우리의 신앙 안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되게 잘하고 싶은데, 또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잘 유지하고 싶은데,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을 좀 간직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어떤 영적인 저항이 있고요. 또 수많은 외부적인 상황이 우리의 신앙을 또 내 마음을 공격하고 억제하는 것들이 굉장히 또 그 힘이 크다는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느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중고 자동차를 하나를 샀는데 여러분, 세월이 가면서 이 중고 자동차가 새 자동차로 막 만들어진다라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새 자동차를 사도요, 시간이 좀 지나면 녹슬고 낡아지고 후퇴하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 주일마다 큰 은혜를 받고도요, 시간이 조금 지나면, 하루하루 지나면요, 우리 은혜가 조금씩 사라지는 걸 느낍니다.
우리의 초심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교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연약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언제나 영적인 관성의 법칙이 있음을 자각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을 잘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어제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은혜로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 줄 여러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그냥 현상 유지에 급급한 교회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구르다가 멈추어버리는, 그냥 금세 멈추어버리는 공 같은 인생, 그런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도 이런 맥락으로 조금 은혜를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밤새 기도하시고 예수님의 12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저는 많은 제자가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가룟 유다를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가룟 유다야말로 제가 생각할 때 영적인 관성의 법칙에 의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점점 후퇴하는, 성장하지 못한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룟 유다 하면 떠오르는 구절이 요한복음 13장 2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가룟 유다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유혹을 경험합니까? 여러분, 마귀의 끊임없는 영적인 저항이 있기에 가룟 유다처럼 우리가 성장하지 않고 은혜가 유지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룟 유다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장이 멈춰버린 인생이 되었느냐, 우리가 자연스럽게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먼저는 가룟 유다가 금세 멈춰버리는 공처럼 전진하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고 그의 신앙이 멈춰버린, 아니 조금 더 후퇴한 신앙이 되었는지를 두 가지 이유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가룟 유다가 그의 신앙이 정체되고 멈춰버린 인생이 되었던 것은요, 자신의 강점이 오히려 걸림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945년은요 기독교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한 해입니다. 왜냐하면 세계적인 설교자 3명이 그 해에 동시에 출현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요, 27살 나이에 미국 여러 주를 다니면서 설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제가 지금 소개하는 두 명의 설교자에 비하면 아주 초라한 목사님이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척 템플턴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분은 20대 후반에 벌써 미국에서 수만 명 앞에서 설교를 했고요. 그의 설교 모습을 본 신학교 총장 교수님은 그를 향해서 이렇게 찬사를 했습니다. 저 사람은 이 시대의 가장 탁월한 설교자다. 그리고 이 앞에 지금 두 사람을 능가하는 세 번째 브론 클리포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당시 모든 매체를 장악했고 수백 년 만에 한 명 나올까 하는 위대한 설교가라는 칭송을 들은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이 템플턴이라는 이 분은요, 5년 뒤에 신문 논설을 하다가 교회를 떠나는 인생이 되었고요. 아주 유망했던 클리포드라는 이분은요, 음주와 도박에 빠져서 35세의 나이에 홀로 여인숙에 홀로 죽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직 빌리 그레함 목사님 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했던 목사님으로 섰던 그런 스토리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강점을 바라보는 자세가 틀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만이 그분의 강점이 그의 인생의 걸림돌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템플턴과 클리포드라는 이분은요, 자신에게 강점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승승장구했어요. 그리고 그 강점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요, 자신의 강점, 자신의 능력이요, 오히려 사역의 걸림돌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자신을 의지 않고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관점에서 보면 요한복음 12장 5절 6절에 보면요, 돈에 굉장히 약한, 돈의 유혹에 약한 가룟 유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굉장히 아이러니한 게 뭐냐, 바로 그런 돈에 약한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실 제자들 가운데 돈을 전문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제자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세리 마태였습니다. 여러분, 세리가 어떤 직업입니까? 전문적인 세무사, 여러분 회계사, 오늘날로 말하면 그런 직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 제자들 가운데 있었는데 정작 돈 관리는 누가 했느냐? 가룟 유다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이건 가룟 유다가 선천적으로, 강점적으로, 은사적으로 가룟 유다가 돈 관리에 탁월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모여서 누가 돈을 맡아야 되냐, 누가 회계를 했으면 좋겠냐, 그랬을 때 모두 다 이구동성으로 가룟 유다라고 말하는 사람, 여러분, 그게 그 사람의 강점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앞에 소개한 두 사람과 같이 안타깝게 그의 강점, 그의 회계 능력이 가룟 유다의 어떤 걸림돌이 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께 붓는 이 향유 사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게 300데나리온 되는 그런 비싼 향유였다라는 겁니다. 근데 정확한 수치와 감정 능력을 가지고 그 마리아의 헌신을 단번에 수치로 전환하고 무가치하게 만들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가룟 유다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이 무엇입니까? 때론 내가 잘하는 것, 또 때론 내가 익숙한 것, 때론 내가 인정받는 강점, 그것이 때론 우리 삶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하나님이 주신 강점을 약점으로 바꾸어 버리는 방식으로 우리를 무너뜨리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왜 우리를 그렇게 공격할까요? 때로는 우리가 갖고 있는 강점이 우리의 눈을 어둡게 만들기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은사가 때론 여러분의 신앙을 멈춰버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사실은 무엇이냐? 은사나 강점은요, 특별히 그거 하지 않아도, 열심히 하지 않아도 잘 돌아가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은사가 살아있고 강점이 살아있을 때 우리는 이렇게 착각할 수 있죠. 맞아, 내가 제대로 하나님 앞에 살아있어. 내가 제대로 중심을 갖고 있어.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게 내 진짜 모습이야라고 그 강점 때문에 우리의 신앙에 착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새 왕 이야기의 저자 진 에드워드는요, 우리에게 섬뜩한 이야기를 하나 전해줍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께 버림받아도 은사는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라는 겁니다. 때론 하나님께 버림받아도, 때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도 나의 강점과 은사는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신앙은 지금 멈춰 있는데 내 찬양은 누구보다 은혜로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담당하고 있는 공동체의 모임과 나눔은 때론 생동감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 신앙은 멈춰 있는데 내 기도는 언제보다 더 유창하게 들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마귀는 가룟 유다의 강점을 끊임없이 유혹했고 가룟 유다는 그것을 방치했기에 결국 그의 신앙이 멈추어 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신앙도 어느샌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멈추어 있고 우리의 신앙은 더 이상 전진하지 않는데 여전히 내게 있는 강점과 나의 은사가 여전히 잘 작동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이 시간 살펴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어떻게 그의 신앙이 더 이상 멈추어 버리고 성장하지 않을 수 있는 신앙으로 전락해 버렸냐? 두 번째는요, 몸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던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모태신앙 같은 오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또 무서운 경고를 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문화적으로는 난 기독교인이에요. 우리가 늘 익숙한 대로 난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와요. 이게 너무너무 귀한 거지만 여러분, 가룟 유다의 문제가 뭐였냐면 예수님이 가룟 유다가 그 악한 짓을 저지르기 전에 얼마나 많은 경고를 통해서 그 생각을 돌이키도록 주님께서 여러 차례 가룟 유다에게 경고를 하셨지만 가룟 유다는 거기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의 딜레마라는 책이 있는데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 대한 호칭의 문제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흥미롭게 본 내용인데요. 우리 마태복음 26장 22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2절입니다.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죠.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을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 모아놓고 그 앞에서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희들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모든 제자들이 놀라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제자들이 저는 아니요라고 하는 그 분위기 속에 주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냐? 주님을 부르는 호칭이 어떻게 되냐? 주여, 주여, 나는 아니지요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제자들이 자신은 아니라고 이야기하면서 주님을 주여라는 호칭으로 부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만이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는지 25절 말씀을 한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도 이 호칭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6장 49절입니다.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여러분, 이 차이를 우리가 꼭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가룟 유다는요, 몸은 주님을 따라다녔지만 주님께 어떠한 영향력을 받는 인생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어디서 드러나고 있습니까? 그가 주님을 부르는 호칭에서 그분이 어떠한 영향력을 받고 있는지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 그 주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랍비, 그러니까 학식이 높은 선생 정도로 주님을 여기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호칭의 차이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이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11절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여러분, 여기서 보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lordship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자주 부르는 그 주님이라는 그 고백 속에는 뭐가 담겨져 있냐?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이 우리가 부르는 그 주님이라는 호칭 속에 잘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고백 속에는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시며 내 삶의 전체를 그 주님의 주권 아래 다 맡겨드렸다라는 의미가 함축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게 바로 뭐예요? 주여, 주님이라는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이 자신의 인생이 아니라는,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선생 정도로 주님을 여겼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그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한, 여러분, 우리 신앙에 어떠한 변화와 성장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는 것은 적어도 여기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이시길 주님으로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그 주님 안에 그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주님께 영향력을 받지 않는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 이유로 가룟 유다는 그 영적인 관성의 법칙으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는 멈추어버린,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안타까운 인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여기서 말씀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룟 유다, 그냥 불쌍한 인생, 이 가룟 유다를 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도 가룟 유다 같은 연약함들이 우리 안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가룟 유다가 넘어갔던 그 비참한 길에, 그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 영적인 관성의 법칙을 우리가 깨어버리고 어떻게 우리가 성장하고 전진할 수 있는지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한 가지 나누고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영적인 관성의 법칙을 깰 수 있는 대안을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외부의 어떤 영향력 앞에서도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끊임없이 주님의 영향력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의 말씀 안으로, 그 영향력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은혜를 유지하고 싶은데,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움을 간직하고 싶은데, 영적인 관성의 법칙이 개인이나 가정이나 공동체를 계속 후패하게 만든다라고요. 이 가만히 있으면 은혜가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끊임없이 주님의 영향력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유지 정도가 아니라 더 성장하고 전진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가룟 유다를 생각할 때마다 대조대에서 생각할 수 있는 인물이 베드로라는 인물입니다. 여러분, 사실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팔았지만, 사실 베드로의 인생을 봐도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똑같은, 어떻게 보면 똑같은 연약함이 베드로에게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의 인생의 결론을 보면 사실 차이가 나거든요. 어떤 차이가 그들의 인생을 다르게 만들었을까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 실패하는 장면을 통해서 어떤 팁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때 베드로가 중요한 경험을 하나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14장 우리 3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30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이런 믿음을 가지고 베드로가 물 위로 뛰어듭니다. 근데 여러분, 한 절도 가기 전에 베드로가 어떻게 되냐? 물속에 금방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 위를 힘차게 도전했는데 금세 물에 빠지는 그 모습을 통해 저는 영향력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이 말씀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베드로가 물 위로 뛰어들었던 어떤 도전, 앞으로 나아가는 도전을 했던 그 근거가 뭐냐? 27절의 말씀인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14장 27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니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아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때문이에요. 이 말씀 때문에 베드로가 물 위로 뛰어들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인 거예요? 이 말씀의 영향력이요, 이 베드로에게 풍랑이 넘실거리는 저 물결보다 더 컸기 때문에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의 영향력이요, 눈앞에 보이는 그 풍랑보다 그 영향력이 더 컸기 때문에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에 힘껏 뛰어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의 영향력이 베드로에게 넘실거리는 풍랑보다 작았으면요, 뛰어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27절에서 그 넘실거리는 수많은 풍랑보다 주님의 말씀의 영향력이 더 컸다라는 거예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여러분 보세요. 뛰어들었는데 어때요? 뛰어들자마자 눈에 보이는 현실의 풍랑이 너무 큰 겁니다. 오늘 관점으로 말하면 어떤 거예요? 영적인 관성의 법칙이 너무 큰 거예요. 외부의 영향력의 힘이 너무 큰 거예요. 그 영향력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주님의 말씀의 영향력이 줄어들게 되고 그 현실의 풍랑이 눈앞을 가리게 되는 더 큰 영향력으로 베드로의 인생에 가득 차게 됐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영적인 관성의 법칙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꾸 퇴보하고 성장하지 못하고 자꾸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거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 영향력의 문제 때문입니다. 그분의 영향력에서 끊임없이 멀어진다라면 우리도 끊임없이 가다가 멈춰버리는 인생과 신앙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현실의 풍랑, 외부의 영향력으로 멈춰버린 베드로를 향해 주님께서 이렇게 31절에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의심이라는 단어는요, 이 디스타조라는 합성어입니다. 둘이라는 뜻을, 두 가지라는 뜻을 가진 디스라는 단어와 어떤 형태, 자세라는 뜻을 가진 스타조라는 합성어가 말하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디스타조, 그 베드로를 향해 어찌하여 의심하냐, 이 디스타조는요, 어떤 한쪽을 선택하지 못하고 양쪽에 어정쩡하게 두 다리를 걸쳐 있는 상태를 예수님은 의심이라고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죠. 우리가 엿새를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요, 나도 모르게 어느새 영적인 관성의 법칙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영향력 가운데 우리 빠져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께 다리 하나 걸치고 세상에 다리 하나 걸쳐서 살아가는 그 삶이 뭐라는 거예요? 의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태의 하나님의 말씀을 주일에는 잠깐 듣고 남은 엿새는 세상의 물결과 세상의 영향을 받으니까 우리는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외부의 영향력 앞에 굴복하고 더 이상 굴러가지 않는 공처럼 우리의 신앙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을 뿐더러 멈춰버리고 후퇴하는 신앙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큐티를 강조하고 또 예배를 강조하고 여러분 양육을 강조하는지 여러분 그 이유를 여러분 좀 아시겠죠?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은혜의 자리에 있지 않으면 주님의 영향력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멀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4장 12절을 보면 우리 이 말씀만 우리 함께 읽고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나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요, 하나님 말씀의 영향력이 어떠한지를 잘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죽은 책이 아니라 이 말씀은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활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 여러분 삶 가운데 우울한 분 계십니까? 삶이 좀 비관이 되고 의욕이 생기지 않고 좀 에너지가 없고 무기력하고 좀 성장이 멈춘 것 같고, 여러분 그런 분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성경을 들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할 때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예요. 예배의 자리를 더욱 사모할 때입니다. 넘실거리는 세상의 수많은 풍랑보다 그 외부의 모든 영향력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속으로 들어갈 때라는 것입니다. 저는 용인제일교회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수많은 외부의 영적인 관성의 법칙을 끊어내고 주님의 영향력 속에 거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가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